안녕하세요. 룩스진로진학 컨설팅 대표 유재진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은 중학교 와서 처음 맞는 방학이다 보니까 중학교 여름방학에 대한 기대도 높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중학교 여름방학은 학교에 따라 7월 20일 전후에 방학을 시작해서 8월 20일 전후에 개학을 합니다. 방학은 학기 중에 할 수 없었던 학습이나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 기회를 잘 활용한다면 여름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이고, 2학기뿐 아니라 중학교 2학년, 3학년 과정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방학 기간은 25일 전후 정도 기간을 갖습니다. 학원을 다니지 않고 자기 주도적인 방학을 계획한다면 중학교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중학교 여름방학 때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여름방학 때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중학교 1학년은 자유학기제로 시험이 없습니다. 시험이 없기 때문에 학교 진도와 관계없이 개인 학습 능력에 맞게 필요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요한 학습 과목은 대입에서 가장 중요한 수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취업이 잘 되는 자연계열로 진학하고 싶어도 수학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인문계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학을 포기하는 사람이라고 포자라고 하는데요. 수포자가 되지 않으려면 중학교 1학년 때 수학 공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중학교 1학년 여름방학 때는 중등과정 수학을 한번 다 보는 게 굉장히 좋겠습니다. 물론 중학교 1학년 학습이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중학교 1학년 과정 심화를 여름방학 때 나가는 것보다는 중학교 2학년이나 중학교 3학년 학습 진도를 이어서 나가는 게 좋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심화 과정이 중2, 중3 과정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 3학년 학습 진도를 나갈 수 있다면 그 과정을 나가서 여름방학 때는 중학교 2학년 과정을 하고, 여름방학 이후에서 겨울방학 때까지는 중3 과정을 하고, 그러고 나서 겨울방학 때는 다시 중학교 2학년 응용과정과 내년 3월에는 중학교 심화 과정을 해서 중학교 2학년 시험 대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학습이 잘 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면 기초과정이 좀 부족하다, 이런 학생들은 본인 수준에 맞게끔 이제 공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초등학교 5학년이나 6학년 과정부터 다시 한번 다시 필요가 있고요. 아니면 중학교 1학년 과정만이라도 다시 한번 반복을 해서 중1 과정을 충분히 여름방학 때 하고, 그리고 나서 중2, 중3 과정 진도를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공부에 하겠는데요. 영어 공부는 어휘, 문법, 독해, 듣기 경향에 맞춰 학생의 수준에 맞는 교재를 선정하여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휘 교재를 선정할 때는 너무 어려운 교재를 선택하거나 너무 쉬운 교재를 선택하면 학습에 도움이 안 되겠죠. 그래서 보통 10개 단어 중에서 7, 8개 정도 모르는 어휘가 있는 영어 단어 교재를 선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법 교재는 굳이 어려운 교재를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 영어 문제가 문법 자체보다는 문장을 잘 이해하는 어법 위주로 출제되기 때문에 학생이 흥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비슷한 수준이거나 보다 조금 쉬운 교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독해는 어휘와 문법을 바탕으로 문장 해석, 주제 찾기, 추론 등의 걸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출판사마다 수준별로 교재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세 개 정도 출판사를 같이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기타 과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국어는 중학교 교과서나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있는 문학작품 책을 읽어보면 참 좋습니다. 도서 구입이 어렵거나 학생이 책 읽기를 싫어한다면 그 교과서 2학기 과정만이라도 읽는 게 좋습니다. 사회나 과학 관련 도서도 학생이 흥미있어하는 분야 위주로 찾아서 읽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명과학이나 동생물의 과학이 있다면 이언 스튜어트가 쓴 생명의 수학이라든지, 또 음악과 과학에 흥미가 있다면 존 파월이 쓴 과학으로 풀어보는 음악의 비밀이라든지, 또 미술과 의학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미술관에 간 의학자 등등 이런 책들을 찾아서 읽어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사정으로 책을 읽기가 싫어한다면 사회와 과학, 또는 역사 같은 2학기 교과서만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름방학에는 학기 중에 할 수 없는 활동들을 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 그러기 대표적인 게 이제 체험학습과 도서관 같은 데를 찾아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신의 진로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은데, 먼저 체험학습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있는 과학관, 박물관, 역사기념장소 등을 방문하고 체험하면 교과서에 관련 내용이 나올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은 학생의 사고와 시야를 깊고 넓게 해주는 계기가 됩니다. 도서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하루 정도 도서관을 정기적으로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읽는 습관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진 것입니다. 대입평가에서 2024학년부터는 독서활동 기록이 빠집니다. 하지만 배움의 근본이 되는 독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서활동 기록 빠진다 하더라도 학생부의 세부능력 특이사항이나 아니면 진로활동에서 독서를 한 거에 대한 책들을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서울대를 비롯한 상위권 대학에서는 독서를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습관을 들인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춘기에 접어들기 시작할 때므로 자신의 정체성과 자기 성찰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진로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꿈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적성을 찾아서 꿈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남들이 다 하는 그런 꿈이 아니라 내 스스로 나에게 맞는 꿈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대학 진학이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대학 진학을 위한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떠한 고등학교를 가야 하는지, 또 그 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중학교 생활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알아보는 것, 이렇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해야만 하는 공부가 아닌 할 필요가 있는 공부가 되어 능동적인 학습 태도를 만들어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해야만 하는 공부는 억지로 참고 하는 것으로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고학년이 갈수록 공부할 양도 많아지고 또 공부도 어려운 내용도 많이 다루죠. 해야만 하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고학년으로 갈수록 흥미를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할 필요가 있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스스로 찾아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본인의 호기심, 성취감 이런 것들을 충족하면서 공부를 함으로 공부에 대한 배움과 학습의 즐거움을 알게 되어 학년이 올라갈수록 더 많이 공부하고 지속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방학 기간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의 진로 찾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논어에 학이습지 불려호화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우고 익히면 이 또한 즐겁지 않겠느냐는 뜻으로 배움의 즐거움을 말합니다. 또 지지자, 불려호지자, 호지자, 불려락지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자만 못하다는 뜻으로 무슨 일이든지 재미있게 즐기는 자를 이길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해야만 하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지지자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는 것만 추구하는 학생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할 필요가 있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호지자 또는 락지자, 좋아하는 것 또는 즐기면서 공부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 여름방학에 이러한 것들을 알아보고 찾아본다면 가장 보람된 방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룩스 진로진학 컨설팅에서는 학생의 학업 능력과 잠재 능력을 찾아 적성을 고려한 진로 진학을 제시합니다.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